안녕! 전화 받아줬네. 나는 오늘 우리 리얼리티 촬영 있어가지고 멤버들이랑 양평에 왔지롱. 뭐 하고 있었어? 밥을 이제 먹어? 왜 이렇게 늦게 먹어? 내가 꼬박꼬박 챙겨 먹으라고 했잖아. 그랬지? 우리는 지금 멤버들이랑 같이 밥을 먹었는데 밥을 먹기 전에 우리 멤버들끼리 팀 나눠서 송어도 잡고 고구마도 캐고 엄청 많은 걸 많이 하다가 우리가 직접 밥해서 먹었는데 되게 좋았어. 밥 먹으면서도 너 생각 많이 나더라. 나중에 너랑 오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내가 갑자기 이러니까 오글거리지? 맞아, 나도 오글거려. 우리 원래 이런 달달한 분위기 아니잖아? 우리 약간 친구 같은 연애를 하고 있었잖아? 그러면 이제 편하게 할게. <laughs> 아니, 내가 오늘 다래끼가 나가지고 화장을 하고 싶었는데 화장을 못하게 된 거야. 얼마나 <laughs> 속상해. 그래서 나 송어랑 잡는데 막 한쪽 눈 이렇게 가리고 하고, 나 오늘 닭도 무서운데 막 들어가서 달걀 같은 것도 가져와야 되는데 너무 무서워서 닭 막 이렇게 쫓고 있고. 멤버들이랑 해서 좋아하는데 너랑 하면 더 좋을 거라고 생각했었어. <laughs> 뭐야, 또 게임해? 심심해서? 내가 너 게임 하지 말라고 양평을 한번 보여줄게. 여기는 지금 물가야, 물가. 보여? 공기가 되게 좋다고. 진짜 만약에 너랑 여기 왔으면 서로 빡치고 놀았겠지? 내가 내려가서 더 가까이 보여줄게. 나 따라와봐. Follow me. 자, 이거 봐. 보여? 여기 날씨 지금 되게 좋아. 아침에는 조금 쌀쌀했는데 진짜 나 계속 아까부터 하는 생각인데 여기 너랑 오면 더 재밌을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너 마구마구 괴롭힐 거거든. 원래 이게 내 본 성격이잖아? 너도 알잖아. 사랑해. <laughs> 아, 사랑해. 러브야. 안녕. 바이. 빨리 끊어. 끊을 때는 빨리 끊어. 안 부끄럽다고. 안녕. 게임만 하지 말고 연락해. 빠빠이.